안녕하십니까. FPN 소방방재신문사 박준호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대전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해 구월 화재가 발생한 곳인데요. 사고 이후 지난 구 개월 동안 영업을 중단하다 매장은 지난 유월 재오픈했고 최근 지하주차장도 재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불이 난 지하주차장의 경우 소방시설을 전면 탈바꿈했다고 표현할 정도로 많은 부분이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럼 저와 같이 아울렛 현장으로 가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그 현대백화점 프리미엄 아울렛 대전점에 어, 그 화재 성능 개선 공사를 책임 감리했던 박지홍 기술사라고 합니다. 성능 개선 프로젝트의 가장 큰 포인트는 어, 먼저 초기에 화재를 감지를 하고, 그 다음에 화재 발생 시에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피난 안전 성능을 확보하는 것을 주안점으로 두고 성능 개선 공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지하 주차장의 어, 화재 감지 시스템은 특수 감지기를 적용을 했습니다. 네, 공기 흡입형 감지기라는 시스템인데, 그 지하 주차장 내에 공기를 지속적으로 흡입을 하면서 어, 농도를 상시 체크를 하면서 화재 농도가 되게 되면은 바로 조기에 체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게 공기 흡입형 감지기가 여기가 지금 그 시스템인데, 이게 파이프가 지금 총 연장 길이가 한 육천오백 미터 정도 되고, 포인트가 공기 흡입형 흡입구가 한 오백여 포인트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공기를 흡입을 하면서 화재가 났는지 안 났는지를 지속적으로 감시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동차의 매연, 매연이라든가 이런 거에는 반응을 하지 않고 농도가 낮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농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 농도를 캐치해서 화재 신호를 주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기흡입형 감지기가 스물네 세트를 적용을 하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지하 주차장이다 보니까 공기의 오염이 자주 되다, 되, 되니까 이 필터를 수시로 정기적으로 교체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청소도 주기적으로 할 것이고요. 네, 여기가 지금 통로, 복도 통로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연기감지기가 적용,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어, 근처에 있는 관평천에서 운무 현상이 일어남으로 해서 하루에 세네 번 비화제보, 오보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대두가 돼가지고, 어, 소방서하고 긴밀히 협의를 해가지고, 어, 차동식 방수형 감지기로 교체를 해서 비화재보 오보를 어, 획기적으로 줄인 개선 사항이, 개선 사항입니다. 기존에 연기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지금 어, 차동식 방수형 감지기로 여기 복도 통로 부분 삼 계층을 전체를 교체를 하여서 앞으로는 비화재보 오보를 어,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되어집니다. 지하 주차장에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초기 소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기 소화를 하기 위해서 기존의 준비작동식 시스템에서 어, 습식 시스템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준비작동식 시스템은 어, 배관 자체가 여기 지하 주차장이다 보니까 동, 동파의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배관이 비어있는, 그 이 차 측 배관이 비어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였었는데 지금은 헤드 끝까지 물이 꽉 차 있는 습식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화재를 신속하게 소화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지하 주차장이 외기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동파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메탈 히팅 시스템이라는 동파 방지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단열도 좀 더 강화를 해서 겨울철에도 동파가 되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시스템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상시 일 도 내지 이 도, 그, 그 영 도 이상으로 그 배관 내 온도를 유지를, 유지를 하면서 동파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에 헤드도 조기 반응형 헤드, 글라스 벌브 타입을 적용하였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화재, 화재가 발생했을 때 초기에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화재를 조기에 감지를 하는 거는 공기흡입형 감지기에서 조기 감지를 하고, 그 다음에 화재가 발생해서 화열이 그 조기 반응형 헤드에 닿으면은 바로 초동, 초동 소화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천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지하, 지하 공간에 있는 모든 단열재 제품을 완전 불연 재료로 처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화재가 만약에 혹여 발생하더라도 연기 발생량을 최소화하고, 예, 화재 하중을 줄이고 이런 시스템으로 단열재를 적용을 바꿨습니다. 지금 여기에 설치된 단열재는 무기재료인 불연재료로 설치한 것이고 승인받은 제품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 구역을 예, 불연재료인 단열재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화재가 혹여 발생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직원 내지는 그 고객들이 신속하게 대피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여-, 이 램프 공간을 피난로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도등도 설치를 하였고, 그 다음에 그 피난 유도선을 예, 적용을 하, 하여 가지고 그 혹여나 있을지 모르는 어두운 공간에서도 쉽게 피난로를 찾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피난 유도선 같은 경우에는 어, 광원 점등식 피난 유도선을 램프에다 적용을 하였고요. 어, 아주 멀리 있는 공간에서도 낮은 공간에서 볼 수 있도록 예, 피난, 피난 유도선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 지하 공간에는 모든 어, 피난로에는 패닉 바를 적용을 하여서 피난자들이 쉽게 피난할 수 있도록 패닉 바 시스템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픽토그램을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음성 점멸 유도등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어, 노약자나 임산부들이 그 음성으로 어, 피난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음성 점멸 유도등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계단실 내부에는 어, 일 층 피난, 피난층인 일 층으로 나갈 수, 나갈 때, 어, 그런 피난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 축광식 피난 유도선 시스템을 이렇게 다 전층, 전체, 전체 계단에다 적용을 하였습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 시스템은 기존에는 그냥 환기용으로 급배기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연기가, 만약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연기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화재 신호를 받고 자동으로 급배기 팬이 기동을 해서 남측에서 북측으로 기류를 전체적으로 형성을 해서 어, 연기가 자동적으로 배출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을 하였고, 여기에 운영 중인 팬들은 비상전원을 다 연결을 해놔가지고 비상시에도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그 다음에 배기 팬 측은 내열 성능을 확보한 팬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화재 시에도 어, 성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방재실, 종합 방재실입니다. 어, 기존에 그 지하 공간 자체에 휴게실이라든가 직원 사무소 뭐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었는데 그런 공간들은 전부 지상으로 올리고, 어, 여기는 지금 방재실 인원만 지하에 상주를 하고 있고, 그 상주하는 인원들이 어, 피난할 때 안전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공기호흡기를 이렇게 인원수보다 훨씬 많이 배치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이 호흡 마스크도 준비를 했고, 이런 식으로 예, 충분하게 피난할 수 있도록 예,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 방재실은 저희가 뭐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뭐 항상 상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화재가 감지되면 여기가 가장 빨리 알, 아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인원은 상주 인원을 늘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하에 기존에 후방시설 쪽에 직원 사무실, 그 다음에 휴게시설, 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세차장, 이런 어, 화재 위험성이 있던 공간들, 아니면 직원들이 상주하던 공간들을 어, 지상으로 다 이동 배치하여서 어, 화재 시에 인명, 인명 피해가 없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왕 이렇게 올린 그런 그 직원 공간들을 좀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직원들을 위해서 예, 많이 배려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좀 개선을 하였습니다.
환경도우미 소장 박희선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이제 휴게 공간을 옮기다 보니까 쾌적한 환경에서 이제 직원들이 휴식을 할 수 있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기존에 지하에 있던 어, 쓰레기 처리장을 지상으로 이동 배치하였는데 어, 이 부분은 증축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 사실은 이 여기는 공간이 작고 그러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시스템이라든가 감지기 시스템을 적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어, 저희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시스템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쓰레기 처리 뭐 이런 것들이 화재 하중이 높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어, 자진 설비로 어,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감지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차동식, 방수형 차동식 감지기 시스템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저는 현대아울렛 프리미엄 대전점의 일 층 디케이엔와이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이종미입니다. 지하에 있을 때는 저희가 동선도 짧고 비나 이런 우천 관계에도 되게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음, 지상으로 옮겼을 때는 저희가 약간 불편함은 생기죠. 날씨나 이런 기후에 영향도 있고 하지만 저희 안전성과를 위해서는 지상에 있는 게 훨씬 더 저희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지하 주차장에는 어, 전기차 충전소가 열, 열여섯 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충전 중에 사고도 날 우려도 있고 화재 우려가 많기 때문에 그 열여섯 대의 충전소 전체를 지상으로 이동 설치하였고 한 서른네 대 정도를 추가 설치하여서 예, 고객의 편의성을 좀 확보를 하고 또 혹여나 있을지 모르는 전기차 화재에 대비하기 위해서 예, 질식 소화포를 두 개를 배치하였습니다.
안전을 위해 고심하고 실제로 많은 부분들을 개선했습니다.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아울렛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